에스엔에스 소통연구소 한덕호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음악 및 동영상 다운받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에서 음악 및 동영상 다운받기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포쉐어드라는 어플을 설치하여 사용을 합니다. 포쉐어드 어플의 특징 및 활용은 포쉐어드 닷컴의 계정에서 음악, 비디오, 이미지, 문서 등을 액세스할 수 있는 P to P, Person to Person 앱입니다. 모든 파일을 쉽게 다운로드하고 업로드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서 검색창에 포쉐어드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사자라고 로고가 보이는 어플입니다. 터치하여 설치를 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터치해서 열기를 합니다. 하단에 계속을 터치합니다.
지금은 이제 광고 영상입니다. 위에 하단에 상단에 건너뛰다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 광고 X를 눌러 터치합니다. 자, 이제 그 로그인하기 위해서 하단에 구글로 계속하기를 터치합니다. 본인이 사용하는 계정 중 사용할 계정을 터치합니다. 자, 포쉐드에서 기기의 사진 및 미디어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십니까? 하고 물어보죠. 허용을 터치합니다. 그 다음에 전화를 걸고 관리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을 터치합니다. 이건 비디오를 시청하면 뭐 추가로 주는 혜택인데 이 부분은 일단 선물 거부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맨 처음에 시작하는 이제 홈 화면입니다. 음악, 영상, 이미지 등을 검색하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음악을 다운받기 위해 하단에 메뉴 로고를 터치합니다. 음악을 터치합니다. 상단의 검색창에 곡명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남을 입력하고 하단에 검색을 터치합니다. 화면을 위아래로 스크롤하면서 검색되어진 곡명 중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합니다. 여러 사람이 업로드하기 때문에 그 영상이나 음악의 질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가운데 원하는 것을 터치합니다.
원하는 선택 후에 점, 곡에 점 세 개를 터치하면 여기서 들어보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다운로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음악을 들어보고 다운받기 위해서는 선택한 곡명을 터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플레이를 로고를 터치해서 음악을 들어보고 음악을 플레이를 중지를 하고 하단에 다운로드 로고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됐다라고 바로 메시지가 하단에 뜹니다. 여기서 바로 공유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상단에 알림창을 내리면 바로 이렇게 그 포세어드에서 만남의 노래가 다운로드됐다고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저장된 음악을 확인하고 들어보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음악 앱을 찾아서 열기를 합니다. 주로 삼성뮤직에 저장되어 있으며 구글 플레이 뮤직 같은 음악 앱에 저장되기도 합니다. 자, 삼성뮤직에서 하단에 마이뮤직을 터치하고 상단의 폴더 중에 주로 플레이리스트에 저장이 됩니다. 플레이리스트 중에 처음에 있는 최근에 추가 항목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곡명들 중에서 바로 전에 다운로드한 곡명을 찾아 선택을 합니다. 터치해서 음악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포세어드의 홈으로 와서 영상을 한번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하단의 메뉴를 다시 터치해서 여기서 동영상을 터치합니다. 상단 검색창에 영상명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영상 소스를 입력합니다.
돋보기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위로 올리면서 검색되어진 영상 등 중에서 선택을 합니다. 제목에, 제목 우측에 점 세 개를 터치해서 다운로드를 터치하면 바로 갤러리 동영상에 저장이 됩니다. 이상입니다.